제가 이거 워낙 인터뷰를 잘 못해서 저 처음이에요.
아, 예, 예.
진짜 처음이에요.
아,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많이 지금 긴장하셨구나.
네.
예, 이거 사실 연습한 게 아니라 긴장 모습 그대로 보여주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예비 세별널스 여러분들. 면접 꿀팁 이 탄 재밌게 보고 있나요? 저희 오늘은 누구 만나 뵈러 가는 날이죠?
오늘은 김영철 행정부원장님을 만나 뵈러 가볼 거예요.
음.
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먼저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시간 내주셔서 저도 감사합니다. <laughs>
간단하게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삼성창원병원에 근무하는 김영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예비 신규 간호사들에 대해서 부원장님께 궁금한 부분을 여쭤보려고 하는데 우선 첫 번째로 공통질문 여쭤볼게요.
예, 예, 예,
보통 첫인상 가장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면접 준비할 때 웃는 연습부터 제일 먼저 한다는데 부원장님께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인가요?
예, 예, 예. 어, 물론 환한 미소나 웃는 것도 중요하죠. 웃으면 복이 온다고 하잖아요.
음,
하지만 웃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우리 병원 직원들이 바라는, 즉 나는 이런 후배가 들어오면 좋겠다는 인재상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바로 바람직한 직업관, 추구하는 가치나 지향점이 같은 분, 그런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아, 네네네.
맞나요? 근데? <laughs> 아, 저는 그 맨날 제가 항상 끝나고 이야기해 드릴게요. 예. 예.
그리고 면접 꿀팁을 이제 알아보면서 인터넷 이런 데를 많이 참고를 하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보통 면접 질문들을 많이 찾아보는데 부원장님께서 꼭 하는 질문이 있을까요?
예. 예. 예, 질문이 있습니다. 저는 꼭 하는 첫 번째 질문이 지원 동기 또는 십 년 후 지원자의 모습을 묻-, 묻습니다.
음,
물론 이 질문은 직업관과도 관계가 있겠죠. 특히 간호사 선생님은 퇴직률이 높기 때문에 십 년 후에도 같은 동료로 남아있는지가 중요하고, 또한 십 년 후에 한 단계 점프업된 모습을 대답해 주기를 바라고 질문을 합니다.
음,
음, 저는 이게 왜냐하면 이제 사실은 기업은 좀 틀려요. 틀린데 그 병원은 이게 퇴직을 많이 하잖아요.
음, 음,
근데 어떻게 보면 퇴직함에 따라서 간호사 쌤, 남아있는 쌤들도 힘들고, 그 다음에 병원도 뭐 그런 또 새로운 어떤 교육을 또 신입사원 때부터 다시 시켜야 되니까 어떻게 보면 여러 가지 이제 로스가 많기 때문에 저는 오랫동안 같이 근무하는 사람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저는 이걸 제일 항상 묻습니다.
어, 그러면 혹시 기억에 남는 지원 동기 있을까요?
예.
각오나 이런 거.
어, 그게 세 번째 질문이죠.
네.
예. <laughs> 어, 저는 위에서 기대하는 답변대로 오랫동안 함께 하겠다.
음,
십 년 후에 수간호사가 되겠다. 어, 이런 답변이 가족과도 같이 느껴지고 친근감이 있어서 가장 좋아하는 답변입니다.
음,
우리 병원에 계신 이제 간호 학생들이 많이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뭐 예쁜 사람들을 뽑는다, 뚱뚱하면 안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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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또 조금 생각하는 게 타 지역 학생들은 또 조금 별로 안 좋아한다라는 인식이
예,
음,
있는데 이거는 오해인 거 맞죠?
예, 예. 우선 먼저 그 타 지역 학생을 안 뽑는다 이 부분은 상당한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인재는 다양성에서부터 출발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지역 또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좋은 병원을 만드는데 저는 어, 지역을 떠나서 그, 그래서 그 어떤 한 지역보다는 다양한 지역에서 많은 인재들이 저는 모이는 것가 우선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어, 두 번째, 어, 병원은 가장 힘든 시간을 어, 보내는 환자를 케어하는 장소입니다. 이런 환자를 케어하는 직원들이 근무하는 장소이기도 하고요. 그런 면에서 보면은 저는 다른 어떤 것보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인지를 우선 관찰합니다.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삼성창원병원은 면접 볼 때 평소 입고 있던 복장을 하고 면접장에 오시라고 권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대로 편안한 마음으로 면접장에 오시면 됩니다.
오늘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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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마지막으로 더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예, 있습니다.
음.
그 삼성창원병원은 여러분들의 가정과도 같은 부모님과도 같은 그런 직장을 꿈꾸고 있습니다. 어, 병원에서 어린이날 행사를 하, 하면 원장님께서 어린이들에게 용돈으로, 용돈을 나누어 주시는 그런 병원, 본관 일 층 로비에서 원장님께서 내원한 어린이나 환자분께 사탕을 나누는, 나누어 주는 그런 병원, 직원이 모두 가족 같은 그런 병원을 꿈꾸고 있습니다. 여러분, 삼성창원병원은 식사가 가장 맛있는 병원입니다. 맛나는 점심 식사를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괜찮나요?
<laughs>
<laughs>
저도 오늘 행정부원장님 만나는 게 면접 이후로 처음이거든요. 선생님 오늘 어떠셨어요?
저는 처음 했습니다.
어, 정말요?
저 때는 다른 <laughs> 해줘.
아, 정말요?
네.
아, 전 제가 면접생일 때도 생각나가지고 막 긴장했는데 오히려 면접, 어, 부원장님께서 더 떨, 떨려가지고, <laughs> 떨려가지고, 네네.
음, 아, 긴장을 많이 하셔서. 예.
위안됐어요.
아,
아, 아 위안이라 해야 되나? 음, 긴장이 저도 많이 어, 풀렸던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근데 맞아. 영상 찍기 전에는 저희를 풀어주시려고 엄청 많이 자연스럽게 해주셨는데 이제 갑자기 식당 하면서 조금 좀 그렇게 됐지만 좋게, 예.
맞아, 맞아. 어, 카메라 앞에 앉으시고 바로 면접생.
음. 그래도 실제로는 꿀팁이 많았으니까 많은 꿀팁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